안녕하세요, 박두영입니다. 현재 배틀그라운드죠. 네, i9 7960X. 네, 지금 프레임 보시고 프레임을 보고 있는데요. 그래픽카드는 GTX 1070입니다. 현재 90프레임 막 85프레임 좀 약간 들쑥날쑥하죠. 네, 배틀그라운드가 약간 최적화에 좀 이렇게 완벽하게 이게 진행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네, 프레임이 갑자기 급하락하는 경우도 있는데 최적화의 문제죠. 아직까지는. 뭐 렉이 있거나 그런 건 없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. 벌써부터 난리 났는데요. 너무 안 돼요. 아무것도 없는데 큰일 났네. 오. 네, 현재 사막맵이고요. 숲 맵과 뭐 별반 차이 없는 프레임을 보여주죠. 네, i9 7960X 그리고 GTX 1070. 네, 모두 다 no overclock 한 상태, no over입니다. No over. 기본 상태예요. 네, 제가 파워가 딸려서 오버는 못합니다. <laughs> 아쉽게도 파워가 딸려서 850W인데 오버를 하면 위험해지기 때문에.
바랍니다. 이상 노인회에서 알려.
네, 프레임이 92, 프레임이 92프레임, 뭐 85프레임 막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 굉장히 안정적이고 부드럽습니다. 네, CPU들은 많이 놀고 있죠? 이놈 새끼들. <laughs> 네, 사막맵 한 80프레임이 넘기 때문에 굉장히 부드러워요, 화면이.